안녕하세요. 안덕후의 드림굿즈를 운영하고 있는 안덕후입니다. 오늘 리뷰해볼 제품은 스파이패밀리에서 나오는 아냐포저 캐릭터 피규어인데요. 이 제품은 지금 돈을 얼마를 줘도 구하기가 힘든 피규어로 유명해요. 하지만 드림굿즈에서는 특별히 리뷰를 위해서 이렇게 준비해 보았습니다. 스파이패밀리에서 초능력을 갖고 있는 귀여운 아이죠. 이렇게 여러 가지 얼굴 파츠가 있어서 얼굴을 바꿔주면서 애니메이션 연출을 할 수도 있고, 액션 피규어에서 관절을 움직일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포즈도 연출할 수 있는 그 제품이니까요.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박스 먼저 개봉해 봐야겠죠? 개봉 전에 뒤에 보면 이렇게 귀여운 모습들 많네요. 이 제품 박스를 이렇게 개봉하면은 이렇게 이쁘게 제품이 들어있는데요. 우와, 너무 귀엽다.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손도 들어있는데 손은 진짜 작아요. 야야야야, 이쁘게 개봉해봐야죠. 너무 귀여운데? 자, 일단 제품은 이 정도 보면은, 오, 되게 작네요. 크기는 한 10cm 정도 될 것 같아요. 와, SHF 피규어가 이렇게까지 발전됐네요. 이 작은 크기를 이렇게, 우와, 액션 피규어로 완전 귀여워요. 일단 치마는 이게 안 움직여요. 연질 재질이 아니라서 무릎 꿇고 앉거나 할 때 이렇게 이쁘게 되지는 않을 텐데, 그래도 한 요 정도 했을 때, 요 정도. 왜 무릎을 꿇는 걸 시키려고 그러지? 와, 다리도 이렇게 관절도 너무 좋고, 발목까지 이렇게, 발이 진짜 작아요. 손도 작지만 발도, 우와, 이 비율로 어떻게 이렇게 피규어 잘 만들었지? 우와, 만세. 오, 이거 진짜 만화에서 진짜 튀어나온 그 캐릭터 같은 느낌인데? 오, 너무 귀여워요. 오, 이거, 오. 항상 이런 거 많이 하죠. <laughs> 피규어 하면은 목 얼마나 돌아가나. 잘 돌아갑니다. 고개도 잘 움직이고요. 와, 손은 진짜 조그매고 손 바꿔주는 것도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애기 다루듯이. 잘 빠지네?
그리고 끼워줄 때는 자, 손가락 휘지 않게. 오, 잘 들어가요. 오, 색깔이 너무 차이 나는데? 여기 잘 보면 여긴 하얀데 여긴 좀 진해요. 색깔 톤이 너무 차이 나는 파츠입니다. 요거는 단점. 원래 손으로 껴야죠, 그냥. 이렇게. 자, 얼굴은 여기 앞에 앞머리를 살짝 빼주면은 바꿀 수 있을 거예요, 아마. 이렇게 빼주시면 조금 징그럽죠? <laughs> 이렇게 얼굴을 교체할 수 있습니다. 아! 당황하는 거 되게 많죠? 자기가 초능력으로 다른 사람들의 속마음을 들을 수 있기 때문에 듣지 말아야 될 소리를 자기가 <laughs> 초능력으로 듣게 되면 약간 요런 놀란 표정 많이 나옵니다. 피규어 장사꾼이 피규어 하나 정도는 세울 줄 알아야지, 스탠드 없이. 그치? 야! 세웠다. 역시 당황하는 모습이 아니야. 아무튼 잠깐이라도 세울 수 있었다는 거, 그 점으로 저는 만족해야 되겠네요. 일단 차렷해서 세우는 거는 될 것 같아요. 역시 약간 자립하는 건 됩니다. 스탠드 없이. 모든 포즈를 다 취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꽤 괜찮아요. 해맑게 웃는 anya. 1분 표정이 anya. 먼저 낄게요. 이게 초반에 발매될 때 껴 있었던 건가? 귀여워. 뭔가 음흉한 표정을 짓고 있는 anya입니다. 자, 마지막 얼굴. 뭔가 생각을 하고 있는 듯한 표정일까요? 뭔가 악동 같은 느낌의 표정이에요. 눈이 이쪽으로 돌아가면 약간 사기칠 그런 준비를 하는 그 방향이라 그랬나? 예, 거짓말할 때 그 눈동자 같은 느낌이죠. 얼굴 표정만 바꾸는 것만 해도 엄청난 그런 매력이 있거든요. 액션 피규어는 이렇게 작은 피규어라서 조금 움직임에 제한은 될 수 있지만 그래도 팔도 잘 돌아가고 잘 팔꿈치도 접혔다 펴지고, 무릎 앞발차기는 안 되지만 뒤로 이렇게 요 정도는 꺾을 수 있어요. 발목도 잘 움직이고, 자, 허리도 돌아가네요. 허리.
허리가 <laughs> 다리도 <laughs> 완전 거꾸로도 되고. 피규어는 워낙 액션 피규어는 다양한 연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저보다 더 많이, 많은 다양한 포즈 연출로 진열을 더 잘하실 거라 생각하고 피규어에 대한 리뷰는 이 정도 하고요. 스파이패밀리에
바보 같은 것 같은.
스파이 패밀리에 대해서 조금 설명드리면은 지난해인가 지지난해 그 랭킹 1위가 전 세계에서 이슈로 따져서 1위 했던 게 BTS, 우리나라의 자랑스러운 방탄소년단 이었대요. 근데 두 번째가 귀멸의 칼날이었는데 그 귀멸의 칼날만큼의 인기를 끌고 있는 지금 현재 애니메이션이 이제 그 귀멸의 칼날 정도의 이제 인기를 뒤이어서 따라가고 있는 게 스파이패밀리, 이 작품이라고 합니다. 등장인물은 로이드포저, 요르포저, 그리고 아냐포저 이렇게 셋이 주 주인공들이지만 주인공 수에 비해서 인기가 상당합니다. 자, 이제 슬슬 마무리할 시간이 됐는데요. 여러분도 아냐포저 피규어 구하시기 너무 힘들다고 포기하지 마시고요. 이 정도 인기 있는 애니메이션 캐릭터면은 분명히 재판 조만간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비싼 프리미엄 붙은 가격 주고 구매하지 마시고요. 다음에 재판되면 저희 매장에 좋은 가격으로 또 준비해 놓을 테니까요. 그때까지 너무 조바심 내지 마시고 기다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정보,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안덕후였습니다. 야, 너도 빠이빠이. 빠이빠이.